시편 136편 1절에서 합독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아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과 기도와 찬양 속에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에 드려진 예배 속에 깨닫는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이 시간이 복되게 하시고 주신 말씀으로 오늘 또 아버지 이기는 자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제 136편의 말씀으로 이어갑니다. 이 136편의 말씀은 이 135편의 말씀과 더불어서 쌍둥이 시편이라고 말을 합니다. 쌍둥이 시편. 135편이 찬송하라, 송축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1절부터 끝절까지 계속 반복되고 있듯이 이 136편도 독특하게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감사하라. 이런 내용으로 적지 않는 26절까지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쌍둥이 시편, 그렇게 감사와 찬송과 감사의 시다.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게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내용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들을 이제 조목조목 큰 틀에서 이제 크게 두 구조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조로는 1절에서 4절의 말씀이고, 두 번째 구조로는 5절에서 26절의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독특하게 이제 1절에서 4절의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리고 이제 인자하심에 대한 그 내용을, 선하시고 인자하심에 대한 내용을 이제 들추어내서 하나님의 독특한 고유의 속성을 이제 이렇게 지목을 하고, 그리고 이제 2절부터는 이제 각각의 하나님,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하나님의 사역을 말씀하시면서 조목조목 찬양과 감사해야 될 이유들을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편치고는 구약치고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성삼위 하나님을 드러낸 그런 말씀이 바로 이 136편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을 각각의 부르면서 찬송과 감사, 감사와 찬송을 드려야 됩니다 라고 하는 시인의 강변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구조로는 이제 5절 이후로 시작되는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 감사시인데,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를 탄생시켰고 인류의 역사를 탄생시켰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역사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이 역사를 이제 이렇게 상기시키면서 찬송하고 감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제 특별히 이 역사에 나타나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이제 몇 가지, 대략 한 6가지 정도의 사건을 이제 들추어내서 조목조목 구체화시키죠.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이 바로 이제 출애굽 사건입니다. 출애굽 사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찬송해야 될 이유들을 들추어낼 때 가장 먼저 이제 회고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제 유월절 사건입니다. 유월절 사건. 그래서 출애굽 사건과 더불어서 이제 유월절 사건을 이제 먼저 들춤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찬송 이유를 그렇게 끄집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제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 사건부터 이제 우리가 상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사건 중에서 이 장자를 죽이는 사건은 단지 무슨 징계와 징벌의 그런 의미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장자를 죽었다고 했을 때에는 애굽의 입장에 봐서는 참 기가 막힐 노릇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 봐서는 원수들로부터 건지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예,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나안 성에 입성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성에 입성해서 이 찬양과 시가 이제 맥추절과 추수감사절이 이제 불려졌던 시인데, 백성들과 함께해서 그 역사적인 사실을 들춰보면서 그 기가 막힌 현실 속에서 하나님 위대하심을 그렇게 찬송하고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후대에도 이러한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 이제 홍해에서 우리가 알듯이 바다가 갈라지고 또 바닷길을 건너갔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큰 그 메시지를 담고 있죠. 혼돈의 시대가 열린다. 어둠을 가르고 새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소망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고, 이제 홍해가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행진함으로 출애굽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은 이제 신약 버전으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순간이죠. 그래서 역사 속에서 우리의 구원을 노래하는 것이 바로 성경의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사건으로는 광야 사건입니다. 장자로부터 출애굽을 시작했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 도착한 그 사건을 연대기적으로 역사 속에 들춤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조건을 지금 찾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광야 사건을 이제 들추어낸 이유는 이제 그 40년간이라고 하는 그 혹독했던 시련의 과정, 그 과정의 의미를 지금 이제 되새겨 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얘기를 이제 시인은 뭐 특별한 의미로 40년간의 세월 속에서 있었던 혹독함의 교훈을 들추는 것이지만, 이 교훈을 가지고 지금 우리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견뎌낸 이후로 가나안 성에 입성했듯이 우리 성도들은 이제 이 인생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 그게 뭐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각자 인생 속에서 이 인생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기간을 치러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같다. 그래서 이 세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의 비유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결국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 땅에 사는 삶이 광야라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꿈꾸는 거는 뭐 하나님의 축복 형통을 꿈꾸지만은 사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이전에는 형통 축복이 없잖아요. 유월절로 해서 기가 막힌 하나님의 뭐 유월이라고 하는 죽음을 뛰어넘는다라고 하는 그 제사를 드리고 출애굽을 했지만, 우리가 알듯이 이 광야 기간 안에 40년 동안에는 유월절 행사가 치러지지 않았잖아요. 유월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나서 첫 소산이 있고 설아야 그 유월절을 다시 두 번째 유월절을 치를 수 있었지 않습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 긍휼과 은혜가 마치 없는 듯한 그러한 힘듦과 어려움이 광야 시대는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예배할 수 없을 만큼의 어려움과 혹독한 그 시련과 연단의 과정이 이 광야 기간의 기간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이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성찬 기념을 뭐 밥 먹듯이 합니다만은 실제적으로 이 세상의 환경이 가나안 땅 건너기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치러냈던 그 광야와 똑같은 환경이라는 의미에서 참 의미가 깊다고 봐야 되겠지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게 되면 출애굽이라고 하는 사망의 공간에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생명의 공간으로 이제 옮겨졌지만은 천국에 들어가야 하는 것까지는 아직 광야와 같은 세상살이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 사건을 들추는 배경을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만 끝나게 되면 이제 말씀의 메시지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쉬지 않는 자들은 약속대로 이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어린 세대가 그 혹독한 광야 시대를 통과하고 가나안 성에 입성했듯이 우리 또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광야를 견딜 만한 충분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광야가 비록 힘들고 어렵고 정말 못 살겠을 것 같아도 약속이 있는 그러한 행보이고 걸음이라고 하는 사실에 우리는 소망을 갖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그 대미의 장식으로 감사의 이유를 드는 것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발현은 구별하지 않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을 주시는 역사의 주장자 하나님, 창조하셨으면서도 지속하고 보존, 유지 보수하시는 하나님의 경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뭐 시인의 입장에서 감사와 찬송의 조건이 되지 않을 수 없죠. 예. 그래서 이 시편은 이제 135편과 더불어서 이스라엘의 그 4대 명절 때에 빼놓지 않고 특별히 맥추절과 추수감사절에 예배 의식으로 그렇게 예배하면서 불러졌던 그러한 시편이 되겠습니다. 예, 우리 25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모든 육체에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께 드릴 감사의 조건들을 창조로부터 시작해서 구원의 역사에 이르기까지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까지 이제 이렇게 들추어서 조목조목 은혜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의 역사를 그렇게 찬송하며 감사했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는 적용을 이제 해봐야 되는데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더라도 이 시인과 다를 바 없는 감사와 찬송의 고백을 우리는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큰 틀에서 역사를 들추어서 시인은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우리는 뭐 그렇게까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주 좁은 의미에서만 보더라도 얼마든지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고 먹고 마시고 숨쉬고 일어나고 또 걸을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뭐 이런 모든 부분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용할 양식에 충분하며 충만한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는 사실 잊고 살지 않습니까? 예. 가끔요, 저는 이제 하나님께 주신 은사가 있어서 어디를 주로 갔냐면 병원에 주로 갈 일이 많았어요. 이제 망치 들고 이제 제가 뭐 병원에 이제 무슨 공사할 일이 많아가지고 가서 보면 들어갈 수 없는 공간에 자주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예, 중환자실 뭐 등등등등 해서 그렇게 들어가다 보면 있지 않습니까? 참 얼마나 그 답답한 그 생각을 갖냐면 그 사람들을 보면서 참 있잖아요. 너무나 그 타락해 있는 삶을 살면서도 감사가 되었던 그런 순간들이죠. 숨 한 번 쉬어봤으면 하는 것이 그 사람들의 소원 아니겠습니까? 코에다 꽂고 있으면서 숨을 한번 제대로 쉬어봤으면 하는 게 그 사람들의 소원이에요. 밥 한 숟가락 떠봤으면, 눈 한번 제대로 떠봤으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한 걸음만 좀 더 걸어봤으면, 이 정말 뭐 어떻게 이게 소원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의 그 소박한 소원이지만 이들에게는 절체절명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소원이에요, 소원. 근데 우리의 소원은 이런 게 소원일까요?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너무나 그냥 값어치 없이 너무나 당연한 거. 당장에 손으로 코를 막고 있으면 1, 2분도 그냥 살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 시간 지나가면 금방 죽을 것 같고, 그런 어떤 이런 은혜들을 우리가 입고 사는데, 우리가 숨 잘 쉰다고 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나요?
걸음 잘 거는다 그래서 우리 한 찬송할까요? 식사를 하면서 그냥 한 그릇 그냥 뚝딱 비웠다고 그래서 그냥 그렇게 제대로 감사가 될까요? 형식적으로 감사할 때 많지 않습니까? 사람 오는가 하는 거 잘 봐가지고 하고 눈만 얼른 감아서 떠버리는 감사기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예, 그렇게 우리는 진짜 하나님 앞에 찬송과 감사의 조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고 또 못하고 살아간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36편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나눴기 때문에 오늘은 살면서 있지 않습니까? 시인의 입장에 한번 돼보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더 읽어보시기도 하고, 그리고 26절의 긴 소절이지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주제 들춰냈고 마지막에는 뭘로 이제 이렇게 장식하냐면, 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걸로 계속하기 때문에 그 뒤에는 외울 필요 없어. 그냥 하나님께서 들춰낸 주제만 그냥 딱 생각하면 아주 쉽게 읽을 수 있는 시편입니다. 읽으시면서 읊조려지고 또 묵상이 되어져서 내가 얼마나 감사를 못하고 살았나, 내가 정말 얼마나 감사의 어떤 조건을 하나님께로 받고 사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묵상이 되어지는 한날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이렇게 귀하고 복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정말 숨 한번 쉬어봤으면 좋겠고, 밥 한 숟갈을 제대로 떠봤으면 좋겠고, 한 번만 눈을 떠봤으면, 한 걸음만 더 걸어가 봤으면, 창밖에 한 번만 내 몸으로 자율적으로 들어갔다가 와서 죽더라도 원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소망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작 걸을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입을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당연한 것을 우리는 받고 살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불평, 불만, 의기소침하고 하나님 주신 것들로 정말 실추돼서 실족되어 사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조건들이 정말 구구절절히 조목조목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바라시는 영광의 찬송으로서 오늘도 온전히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가 사랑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